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저저번 주에도 계속 다니엘을 봤는데, 다니엘은 어, 바벨론, 바벨론이 남유다라는 나라를 어, 침략하고 나서 포로로 데려갈 때 일 차 포로로 잡혀간 어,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어린 학생입니다. 어, 귀족 또는 왕족이라는 사, 신분으로서 살았던 인물로서 엄청 어린 나이에 어, 다른 나라로 포로로 간 사람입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은 어, 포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 팔십 세가 넘는 가운데서도 또 나라가 바뀌는 가운데서도 다섯 명의 왕에게 어, 신임을 받은 아주 어, 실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 다니엘은 다니엘서를 통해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뭘 말씀하고 있냐면, 포로인 가운데서도 자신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오늘, 어, 저번 주에는 육 장이었다면 오늘은 구 장을 통해서 또 한번 다니엘은 뭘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니엘서 구 장에는 자신의 나라였던 남유다가 왜 포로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다니엘서 구 장 이 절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어, 이 다니엘은, 어, 하나님의 연수를 깨달았다고 하는데, 연수는, 어, 정한 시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성경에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라고 돼 있는데, 오늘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예레미야라는 사람입니다. 예레미야의 뜻은, 어, 눈물이라는 뜻도 같이 담겨 있는 인물인데, 이 선지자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예요. 자기 이름과 같이 정말 눈물의 선지자로서 같이 산 사람입니다. 어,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라는 인물을 통해서 남유다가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실제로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게 하셨는데, 그 예언을 오늘 다니엘은 알았다라는 거예요. 칠십 년 만에 실제로 포로 생활을 했다라고 다니엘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칠십 년 동안, 약속의 기간 동안 그들이 왜 바벨론으로 가게 되었는지, 또 정말 바벨론으로 갔는지, 그리고 또 칠십 년 만에 정말로 돌아오게 되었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차근차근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구절에는 예레미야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다니엘서에 등장하게 되는지, 또 다니엘과 어떤 관계였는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와 다니엘의 관계를 보면 이 사람들이 언제 살았는지를 먼저 알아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시기, 어, 선지자들은 활동한 시기를 보통 얘기하는데 예레미야는 비씨 육백이십칠 년부터 오백팔십육 년, 뭐 다니엘은 비씨 오백, 육백오 년부터 오백삼십육 년 살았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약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이기 때문에 약 한 이천육백 년 전, 이천오백 년 전에 어, 활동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먼저 보면 다니엘, 다니엘보다 예레미야가 먼저 활동하고 예레미야가 활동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어, 다니엘은 예레미야가 활동을 멈추고도 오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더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니엘과 예레미야는 어쩌면 친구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같은 시기에 살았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고 지낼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것은 예레미야와 다니엘은 서로 살았던 지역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 예레미야의 칠십 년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먼저 예레미야는 이 이스라엘 땅, 남유다라는 땅에 살고 있었고 그곳에서 계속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 바벨론으로 갔던 다, 다니엘은 십 대 때 잡혀가서 팔십 세 때 넘어서까지 그 땅에 죽게 되는데, 그 시기 동안 그들은 교류하지도 않고 연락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의 그 칠십 년이라는 약속의 시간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들은 같이, 같이 생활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얘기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의 시간을 깨달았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다니엘이 말하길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한 그 칠십 년이 사실이었을까를 먼저 봐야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아멘. 실제로 예레미야는 칠십 년 동안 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바벨론 왕 밑에 거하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때 이것이 또 시작, 그러니까 즉 포로의 시작을 우리는 성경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이 잡혀간 게 일 차 포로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칠십 년 이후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오 절을 잠깐 살펴보면 오 절에 보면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어, 우리가 범죄했었다가 아니라 이미 범죄하여라는 거예요. 이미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포로 이전에 이미 범죄했습니다. 어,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좀 더 살펴보면 좋겠는데, 우리가 어, 대부분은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혼나기 전에 잘못을 하고 혼을 나잖아요. 그 대부분은 잘못한, 잘못할, 그러니까 혼날 만한 짓을 하기 때문에 혼이 나는데, 어, 정말 억울하게 또 혼이 나는 경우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셔서 우리에게 정말 잘못한 것만 혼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부모님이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혼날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혼이 났다는 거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매일매일 혼났습니다. 많이 혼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어, 백성들은 어, 그만큼 잘못했기 때문에 혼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범죄하여를 이미 잘못하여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먼저 잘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어, 하나님께 혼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모님께 혼이 나는 것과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혼이 나는 것은 조금은 개념이 다릅니다. 왜 다른지 성경을 통해서 한 번 더 볼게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 좀 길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잘 보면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였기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기에 나의 손으로, 그러니까 즉 인간의 손으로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혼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것을 보고, 아, 우리 조상들이 이미 범죄하였기에 혼이 났다. 그 이유, 그게 그 결과가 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범죄하기, 범죄한 것을 우리가 지금 봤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는데, 이런 죄악이 얼마나 오래되었기에 하나님은 이들을 칠십 년의 포로로 만드셨을까요? 우리나라도 보면 어, 일제강점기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비록 어, 삼십오 년이라는 약 삼십오 년의 시간 동안 이 일제강점기 일본의 포로에 있게 되는데, 어, 그래서 지금도 보면 축구를 하거나 무엇을 하, 할, 할 때라도 일본을 꼭 이겨야 한다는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전 같은 경우에도 거의 전 국민이 티비를 켜서 축구를 본다던가 야구를 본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 이스라엘인들은 우리의, 우리보다 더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약 두 배의 시간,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포로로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를 보면 성을 잃고 우리나라의 글을 잃고 민족성을 잃게 되고 학교 앞, 학교에 칼을 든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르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더 힘들게 살았을까요? 우리도 아픔이 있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도 우리 못지않게 어쩌면 우리보다 더 크게 아픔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 슬픔보다 다니엘은 우리가 이미 범죄하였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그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이 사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레미야 예언을 잘 들어보면 칠십 년이라는 말은 칠십 년만 포로 생활이라는 것이고 그 이후로는 해방된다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어, 사실인지 또 봐야 하는데, 어, 고삼 학생들을 좀 보면 어, 고삼이 되면서 수능 날짜나 이런 수시 날짜를 확인하게 되는데 삼백 일, 이백 일, 백 일, 오십 일 이렇게 다가올 때마다 아, 우리는 이 수능이 끝났다고 해서, 어, 끝나서 그 이후로 더 없다는 것을 알고 있죠. 어, 수능이 끝이 나도 우리가 수능을 계속 준비하는 게 아닌 것과 같이 이 백성들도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지내면서 끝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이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돌아왔냐라는 것을 성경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어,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냐면 다니, 에스라도 다니엘과 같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칠십 년이라는 시간 이후에 정말로 해방했고 그들이 돌아갔고 이 고레스라는 왕을 통하여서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기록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고대 문헌에도 이 칠십 년 만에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만에 자신들이 살던 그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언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근데 칠십 년이 어쩌면, 어, 인간의, 즉 사람의 수명과도 같은 시간 동안 이들은 무엇을 했냐면 바로 예배 드렸습니다. 어디에서 드렸냐면 바로 회당이라는 개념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회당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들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거든요. 우리, 우리 지금과도 같이 이렇게 공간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니까 이들에게 예배 드리고 교육할 공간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들이 뭘 선택했냐면 자기들끼리 모여서 한 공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교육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회당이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 회당의 개념은 왜 중요하냐면 바울이라는 신약의 바울이라는 사람이 전도할 때 꼭 먼저 찾아간 곳이 있다면 바로 회당이라는 곳이에요. 유대인 열 명 이상이 모이면, 성인 남자 열 명 이상이 모이면 이 회당이라는 곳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곳에 가서 바울은 전도를 먼저 시작했거든요. 이 그래서 바벨론 때 만들, 만들어졌던 이 회당이라는 개념이 신약에 가서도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보면 어, 다니엘이 살았던 시간이 육백오 년부터 오백삼십육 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기간 안에 만들어졌다면 약 오백 년 이상, 육백 년 이상 이 회당이라는 개념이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어, 바울은 지금의 터키, 그리스, 로마 지역을 이렇게 전도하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렇듯 포로 생활이라는 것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힘들게 느껴지고 아프게 느껴지는데 또 우리의 선조들과 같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또 자신의 선조들이었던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노력하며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선조들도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집을 팔고 땅을 팔고 자신의 모든 소유를 위해 독립군을 도와주듯이 이들 또한 그 시간을 칠십 년이라는 시간 헛되게 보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 교육하고 예배드리는 곳을 만들고 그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이때 어, 다니엘서가 기록이 되는데 그것을 한번 더 볼게요. 오늘 본문인 사 장 사 절 오 절 육 절입니다. 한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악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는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칠십 년이라는 시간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았고 봤습니다. 그, 그랬더니 다니엘이 뭐라, 뭐라고 하냐면 기도하며 스스로 말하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며 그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다라고 다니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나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자, 즉 법을 지키는 자에게 사랑을 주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더라도 나에게 필요한 물건을 사는데 그 물건이 아무리 오래되고 함부로 쓰더라도 나에게 너무 좋은 물건이고 튼튼하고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 내가 그 물건을 좋아하고 아끼는 것과 같이 하나님도 마찬가지시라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이미 범죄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의 법을 떠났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 다니엘은 자신의 선조들이 무엇을 했는지 말해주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백성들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종인 또 선지자들의 말을 어느 누구도 듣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일지라도 신하들일지라도 백성들일지라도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결국 한 가지를 바라봐야 한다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세상의 답은 딱 하나예요. 정답은 하나예요. 해답은 많을 수 있지만 정답은 하나입니다. 그 정답이 바로 진리인 성경이 정답이라고 성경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듣지 않았더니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백성들을 우리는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다니엘 구 장 이십 절을 보니까 다니엘은 기도할 때 어떤 환상을 보게 돼요. 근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 읽겠습니다. 시작. 허물이 그치고 죄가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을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이시는데 그것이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메시아, 즉 그리스도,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예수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죄악되고 말씀도 듣지 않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독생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한 작업을 이미 범죄했듯이 이미 작업 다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는 일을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가능한 일이 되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나를 때리고 욕하고 나를 힘들게 한다면 내가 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신 창조물인 우리가 하나님 멀리하고 떠나고 욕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지켜볼 말씀은 육 절의 마지막 구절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다입니다. 어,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그냥 혼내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고 돌보시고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니엘의 이름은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구 장에 등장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다니엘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상반됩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심판하시지만 구원하시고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범죄하고 하나님 말을 듣지 않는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그 백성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와 다니엘과 에스겔, 에스라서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예언은 다 사실이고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그런 백성을 보고도 칠십 년 만에 돌아온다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예언하고 알려주십니다. 내가 하나님 같으면, 내가 뭔가 위에 있는 사람 같으면 말 듣지 않으면 다 쓸어버릴 만도 한데 하나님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 듣지 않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과 관계하시고 회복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서 성전을 짓고 예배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은 무조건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회복하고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진노가 사랑하기 때문에 말을 듣지 않아서 화를 내는 거거든요. 부모님들도 선생님도 어쩌면 마찬가지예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학생이, 이 아이가 너무나 잘 자랐으면 좋겠기에 어, 어떻게 보면 뭐라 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인간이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분을 보내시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구름이 끼고 비가 온 뒤 하늘은 맑다고 하듯이 어두웠던 포로 생활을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 약속한 때에 그들은 밝은 빛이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이 원리가 구약의 전체 스토리이자 신약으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비록 구약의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예언함으로써 정말 오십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칠십 년의 예언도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이 말은 성경을 믿고 들어야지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는 학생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우리 지포 청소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귀를 창조하고 귀를 주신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일곱 살 때 엄마한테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엄마 하나님이 왜 코를 두 개를 주셨어? 콧구멍이 왜 두 개를 주셨어? 라고 했을 때 제가 그때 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코 한쪽은 막히고 한쪽은 뚫려 있었거든요. 두 쪽 다 내가 막혀 있었으면 숨도 못 쉴 건데 한쪽이 막히고 한쪽이 뚫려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콧구멍 두 개 주신 이유라고 제가 엄마한테 말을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말했던 게 계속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이 입과 눈과 귀를 주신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는 청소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